테팔 엘리먼트 플라스틱 무선 전기주전자를 만나보셨나요? 이 제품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 색상과 세련된 모던 디자인은 주방을 더욱 화사하게 만들어주며 일 점 칠 리터의 넉넉한 용량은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.
Artlist dot i o.
이천사백 와트의 강력한 파워로 물을 빠르게 끓여주어 바쁜 아침에도 짧은 시간 안에 뜨거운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안전 기능이 탁월해 물이 없을 때는 작동하지 않으며 물이 끓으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져 안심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청소도 간편해 관리가 쉬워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모든 장점 덕분에 테팔 엘리먼트 플라스틱 무선 전기주전자는 가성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